어느 날 새벽 세 시 와이프와 술을 마시고 어느 정도 취해 있었다. 띵동하고 갑자기 현관 벨소리가 울리며 어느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누구세요? 아, 형부 문 열어줘요. 처제였다. 처제 이 시간에 우리 집에는 왜 온 거야? 알고 보니 처제는 직장 회식으로 술을 마시고 차가 끊겨 언니에게 톡을 했는데 보지도 않아서 일단 와서 얘기하고 자고 가려 했다는 것이다. 아, 형부 저 좀 씻고 저기 작은 방에서 자도 되죠? 아, 물론. 나도 취해서 이제 그만 자려고 했으니까 알아서 씻고 작은 방에 이불 있으니 챙겨서 자. 그러곤 나는 안방에 가서 잠을 청하려 누웠고 와이프는 옆에서 드르렁 코를 골며 자고 있었다. 나도 슬슬 잠이 들려는 찰나 처제가 조용한 목소리로 형부, 형부, 저, 저기, 수건 좀 주세요. 화장실에 수건이 없었던 것 같다. 어, 잠깐만. 나는 수건이 보관되어 있는 작은 방으로 가서 수건을 꺼내와서는 화장실에서 빼꼼히 얼굴만 내밀고 있는 처제의 모습을 보게 되었다. 내가 술에 취해 있어서 그랬던 것일까. 샤워하고 나온 처제의 모습이 순간 너무 이뻐 보였다. 나의 분신도 이에 반응하듯 점점 커지기 시작하였고 나의 얼굴은 이런 생각 때문인지 술 기운 때문인지 갑자기 붉게 변하는 걸 느끼고 있었다. 어, 형부 술 엄청 마셨나봐. 얼굴이 엄청 빨개요. 나는 당황하며 처제에게 여기 수건 하고 건네려고 하고 있었다. 그 순간 처제가 조용한 목소리로 언니는 완전 잠들었나? 완전 잠든 것 같은데? 순간 나도 모르게 와이프가 쉽게 깨지 않을 정도로 잠들고 있음을 얘기하게 되었다. 형부, 잠시만요. 어, 그래. 나도 모르게 대답하게 되고 무슨 일이 벌어질 것처럼, 무슨 일을 벌일 것처럼 행동하게 되었다. 처제는 수건만 걸치고 나와서는 저, 형부 좋아했던 거 아시죠? 이건 또 무슨 소린가? 물론 와이프와 연애할 당시 나에게 너무나 호의적으로 나오고 때론 질투 같은 걸 부릴 때는 있었다고 느끼고는 있었는데 그것이 나를 좋아했었던 것 때문이란 말인가. 작은 방으로 잠시만. 처제가 나를 작은 방으로 팔짱을 끼며 데려가고 나는 멍한 표정으로 처제의 의지대로 작은 방으로 들어오고야 말았다. 그 순간 처제의 입술이 나의 입술에 닿았고 처제는 내 손을 잡으며 자기의 가슴으로 갖다 대는 것이 아닌가. 결국 나는 이성의 끈을 결국 놓고야 말았다. 이것이 나와 처제와의 시작이었다.